오빠 월급 타면 나 술빵 하나 사줘.
알았어. 얘 이거 올리면은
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.
에이티엠 거래 화면을 카드를 화살표 방향으로 넣어주십시오.
아, 얘는 카드가 있어야 되나 봐.
얘는 카드가 무조건 들어가는 거네.
아, 그래? 아, 그러네.
응. 그게 안 되네.
카드 없이 빼는 거.
핸드폰으로 이거는 안 되고.
응. 카드 없이 빼보는 거 해보고 싶은.
<laughs> 이거 올리면은 사람들이 그러겠다. <laughs> 얘는 풀빵, 아니, 술빵 하나 사 먹을래도 월급을 받아야 되고.
뭐라고?
에이티엠기를 안 써봤으면 너 조선족이나 <laughs> 베트남 필리핀 사람인 줄 알면.
여기 김밥 맛있는데.
맛있지. 김밥 마을 김밥 맛있지.
오, 중심 잡기 달인.
이거 보고 여기가 어딘지 아는 사람이 있을라나?
있지? 아, 내일 오픈 안 해?
아, 내일부터야?
응.
역시 흑염소는 정드림이지. 이거 보고 여기 어딘지 아는 사람 있으면 신기할 것 같아.
뭐 신기해, 동네 사람이지. <laughs>
아니, 이게 누가 보는지 모르는데.
더우면 이런 데 들어가서 구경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올리브영. <laughs>
음식점은 못 들어가니까.
여기 청계야 들어가서 저기 고추랑 고추랑 마늘이랑 <laughs> 기본 반찬 먹고 물 반찬 먹고.
아이스크림 퍼먹고 와.
어떻게 정확히 아홉 시가 넘어가니까 동네가 조용.
응.
<laughs>
저쪽은 시끄럽잖아.
아니야, 저기도 몰라.
어, 신호 켜졌다. 하지만 우리는 뛰지 않지. 아니면 롯데리아에서 빙수 하나 시켜갖고 먹을까?
<laughs>
아, 여기 김밥집이었나?
어디?
여기.
여기?
어.
여기는 한 번도 안 가봤는데?
어, 그래?
응.
커피 마실 거야?
어떻게?
아, 커피밖에 안 되지, 쿠폰이.